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해 대출을 검색하면 상품이 끝없이 보이지만 정작 내 조건에 무엇이 맞는지 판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래 핵심만 정리했으니 마지막에 고정 댓글을 참고해 내 상황과 조건을 다시 대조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째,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은 앱에서 본인 인증 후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으며 한도는 보통 오십만 원에서 최대 삼백만 원 사이에서 결정됩니다. 공시기준금리는 대략 연 사 퍼센트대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로 제시되며 실제 적용금리는 개인의 신용도와 심사 결과에 따라 달라집니다. 둘째, 토스뱅크와 케이뱅크도 유사한 소액 비상금 대출을 운영하며 통상 최소 오십만 원에서 최대 삼백만 원 범위에서 한도가 정해집니다. 특히 토스뱅크는 에스지아이 서울보증의 심사 결과에 따라 차등 한도를 부여하는 방식입니다. 최근에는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이른바 디에스알 산정 시 금리 변동 위험을 더 보수적으로 반영하는 흐름이 강해졌습니다. 같은 소득이라도 승인 한도나 심사 결과가 예전보다 보수적으로 나오는 사례가 늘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한편 카드 현금 서비스는 즉시성은 높지만 평균적으로 두 자릿수 금리가 일반적이라 상환 부담이 커지기 쉽습니다. 이 경로가 연속으로 부결되거나 한도가 부족하다면 보유 한도를 활용하는 거래형 접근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결제 한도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로 모바일 또는 디지털 상품권을 구매한 뒤 정식 등록된 매입처에 판매하여 정산금을 입금받는 방식입니다. 대출이 아니라 매매에 가까운 구조여서 이자 대신 한 번의 수수료가 발생하며 처리 속도가 빠른 곳도 많습니다. 다만 안전하게 이용하려면 사업자 등록과 통신 판매 신고 여부, 개인정보 처리 방침 공개 여부, 수수료 범위와 처리 시간표의 사전 고지와 준수, 중간 재유통이 없는 원매입 구조인지 여부, 전화나 실시간 채팅 등 사람이 응대하는 상담 채널의 상시 가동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카드사와 통신사 약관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지도 함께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면 모바일 비상금 대출은 간편하지만 심사와 규제 변수로 실제 한도가 기대보다 낮게 결정될 수 있고 카드 현금 서비스는 금리 부담이 큽니다. 거래형 현금화는 속도와 예측 가능성 측면에서 장점이 있으나 정식 등록과 문서화된 조건, 원매입 구조, 실시간 상담, 약관 준수라는 기준을 충족하는 경로를 선택할 때 효용을 확실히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의 안내를 통해 내 한도와 조건, 수수료를 비교하고 다음 달 청구와 상환 계획까지 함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